여기 보시면 운동화를 색칠해주고 있습니다. 아, 잘 닦여 있네요.
기차 지나가기 일보 직전입니다. 잘 봐주세요. 기차. 자, 기차가 갑니다. 지나옵니다. 기차가 옵니다. 자, 기차 지나갑니다. 어장이 자, 아, 가고 있습니다. 와.
하노이 그 한복판에 베트남의 아픈 역사와 마주할 수 있는 조용한 공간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하노이 감옥박물관 화로 수용소입니다. 이 감옥은 천팔백구십구 년 프랑스 식민지 시절에 지어졌습니다. 당시 프랑스는 베트남을 식민지로 다스리며 수많은 독립운동가들을 잡아들였고 그들을 가둔 곳이 바로 이곳 화로였죠. 안으로 들어가면 분위기가 확 바뀝니다. 차가운 콘크리트, 낮은 천장, 철제 족쇄, 방문자들은 실제로 고문실, 독방, 집단 수감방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여성 수감자방은 많은 분들이 멈춰서는 곳이에요. 아기를 안고 감금됐던 여성들, 동지들과 생리별을 겪은 가족들의 기록이 지금도 생생하게 남아있습니다. 하지만 이곳은 단순히 감-, 잔혹한 감옥만은 아닙니다. 베트남 사람들에게 이곳은 독립과 희생을 상징하는 성지입니다. 좁은 벽 사이에 남겨진 수감자들의 시, 조용히 흐르는 전시관 음악, 그리고 그들을 기리는 촛불 하나하나까지도 이곳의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관광지라기보다 기념비에 가깝죠.
많은 관광객들이 사진 찍기 위해서 다 모여 있습니다. 야, 정말 사진에서 본 것 같이 고풍스럽고 좋습니다. 아직은 오늘은 미사가 안 열리는 모양이네요. 성당문이 안 열려있네. 아주 좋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 하노이의 초등학생들이 수업이 끝나고 집에 가는 시간에 겹쳐가지고 엄청 사람이 많습니다. 우리나라로 말하면 성모상도 있고요. 자, 알겠습니다. 아주 젊음이 넘치는 거리입니다. 어, 이것, 이것도 타고 다니고.
모이시면 어떨까요?
자, 하노이 문묘는 그 천년의 역사가 담겨 있는 유교의 향기가 가득한 곳이 문묘라고 합니다. 예, 천구백, 천칠십 년 전에 세워졌고 베트남 최초의 대학교인 국자감이 함께 있는 곳이라고 하네요.
첫 번째 문을 지났는데 이 문은 문성문이었고요. 학문의 신 공자를 모시는 곳이니만큼 들어가기 전부터 분위기가 아, 엄청 진중합니다. 이렇게 해서 공자를 모신 사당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그 전체가 우리나라로 말하면 성균관이네요. 성균관. 한국의 성균관, 하노이의 하노이 문묘, 베트남의 하노이 문묘. 네. 이게, 이게 하노이 문묘의 대학교랍니다. 대학교. 호치민 묘소를 방문했는데요. 입구에서부터 여성들은 짧은 치마나 짧은 반바지를 입고 있으면 출입이 제한돼요. 그래서 꼭 그 가릴 수 있는 옷을 준비해 주시고요. 나시도 출입이 안 됩니다. 그리고 가방에 인화물질이라든지 칼 같은 것들은 다 엑스레이 차단기로 해서 검사해서 다 회수하고 있으니까 이 점 유의하셔서 방문할 때 준비물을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는 통과를 해서 이쪽으로 왔는데, 어, 이쪽에는 뭐 대사관들도 몇 군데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앞에서 군인들이 부동자세를 지키고 있습니다. 뭐 볼 수 있어요?
네?
들어, 들어가면 볼 수 있어요.
들, 아, 이 안은 못 들어가 지금은.
들어가면 뒤로.
아, 이거 저 안에 생가는 다 가요. 이렇게 돌아서 요 안으로 이렇게.
얼른 안 되고 이렇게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쪽도 되겠지, 이렇게 돌아가서. 응. 이 뒤에 뒤에가 생가니면 다 있어요.
네. 아, 여기에 원숭이가 원숭이가 지키고 있습니다. 원숭이가. 야.
이 쩡꾸억 사원은 물 위에 떠 있는 사원이라는 의미로 나라를 지킨다, 쩡꾸억은 나라를 지킨다라는 뜻이 담겨져 있어요. 기원전 육 세기경에 만들어졌고, 육 세기. 예. 특히 이 붉은 석탑에는 각 층마다 부처님들이 다 모셔져 있습니다. 사원 뒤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음 뒤쪽에는 또 다른 게 사원이 모셔져 있네요. 쭉 안에 들어와 봤는데요. 음, 어, 여기 예불을 드리고 계시네요, 다들. 아, 음, 아, 이렇게 들어가네요. 와, 못 들어가게 딱 막아져 있네요. 작은 사찰이네요. 작은 사찰. 나름, 나름 어느 정도 구색은 갖춰져 있고요. 한 번쯤 와볼 만한 그러한 사찰의 모습입니다. 별반 그 다른 사찰과 다른 점은 발견하지 못했고요. 아마 그 사원에 가진 의미만 제대로 새긴, 새기고 여기를 본다라면 충분히 관람할 수 있는데 큰 느낌이 있을 것 같네요. 자, 이걸로 쩡꾸억 사원의 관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